구성품은 제품 본체, 매뉴얼, 품질보증서, 종이 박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제품을 살펴보면 브러시리스 모터를 채용하였고 이곳에 배터리 잔량 표시가 있습니다. 대패 깊이 조절은 이 까만색 버튼을 활용하여 중간까지 돌리면 최대 일 밀리미터, 빨간 버튼을 누르고 끝까지 돌리면 최대 이 밀리미터까지 가능합니다. 분진 추출구의 경우에는 양쪽으로 다 탈착이 가능하고 이 추출 액세서리 대신에 청소기 연동 어댑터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날의 경우 단일 날을 사용하며 날의 교환을 원할 경우에는 이 양쪽에 볼트를 풀러서 교환이 가능합니다. 이 뒤쪽에는 스페어 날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날을 교환할 시에는 뒤에 후방에 있는 육각 렌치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한 손으로 조작이 간편하여 손대패를 대체하거나 문짝 작업을 할 시 매우 유용한 제품입니다.